안녕하십니까. 그냥 한번 해보는 수학 강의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그 유클리드, 피타고라스 정리의 유클리드의 그 증명 방법을 다시 한번 갱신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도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많이 delay가 되는 것 같아서 그거 보시면 답답할 것 같아서 새로 갱신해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올려드린 거 보다가 조금 이제 좀 안 좋은 거 있으면 다시 갱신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뭐 필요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그 유클리드 방법은 대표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잘 알아 놓으셔야 돼요. 어느 부분에서든 다 문제화 될 수 있습니다. 그죠? 어느 부분에서건 다 문제화 될 수 있기 때문에 잘 알아 놓으셔야 되고, 일단 <clears throat> 그 유클리드의 방법을 풀어나가는 그 순서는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하나 엎어주세요. 직각삼각형을 엎어주시고, 그 다음에 A, B, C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직각삼각형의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각각의 삼각형의 변에다 이렇게 하나씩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다음에 D, E, F, G, H, I, 다음에 A에서 GH의 수선을 긋고 J, K, 수선의 발을 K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평행선의, 아니죠, 뭐냐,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넓이의 비교라는 방법을 사용해요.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 증명의 핵심입니다. 그죠? 넓이의 비교. 유클리드의 방법뿐만 아니고 그 뭐 가필드의 방법이건 혹은 그 바스카라의 그 방법이건 다 이 넓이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넓이 비교하는 방법을 사용한다라는 거 정도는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여기 유클리드의 방법에서 주로 사용되는 성질 중에, 도형의 성질 중에 하나가 이제 평행선의 성질이에요. 먼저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할게요. 평행선의 성질입니다. 자, 평행선의 성질이 뭐냐면 두 직선이 이렇게 서로 평행할 때, L과 M이 평행할 때, 자, L과 M이 평행이라면 여기 밑변을 공유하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FB를 동일하게 밑변으로 하는 삼각형이 하나가 이렇게 있고, 여기를 A, 뭐 이쪽으로, 그런데 그 L위에 또 다른 점으로 이제 만약에 옮겼다, B점으로 옮겼다, 그렇게 해서 생기는 삼각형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 삼각형 CFB, 삼각형 AFB, 삼각형 BF, 아이고 똑같은 게 있네, 그죠? D라고 할게요.
DFB의 넓이는 모두 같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요 두 개짜리 표현은, 여기 두 개짜리 표현은요, 여기 넓이가 같다는 거예요. 넓이가 같다. 넓이가 같다. 예. 그 세 개짜리는 합동이란 뜻이죠. 이건 합동이에요. 모두 똑같습니다. 모양과 크기가 모두 똑같고 넓이는 당연히 같죠. 예, 그래서 이런 평행선의 성질을 사용합니다. 자, 평행선의 성질이라는 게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하고 높이로 이루어져요. 밑변하고 높이로 이루어지는데 평행선상에서 밑변을 공유하는 삼각형은 평행선의 폭이 일정하기 때문에 항상 높이가 일정합니다. 그래서 넓이가 항상 똑같게 되죠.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이제 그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하는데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처음은 이 이제 그 정사각형 ABFE의 넓이를 직사각형 BGKJ의 넓이로 이동을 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둘의 넓이가 같다라는 걸 보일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그려주시고, 직각삼각형 AFB와 삼각형 CFB에서 보시면 요 직선하고 요 직선이, 그러니까 FB와 EC가 서로 평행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삼각형 AFB와 삼각형 CFB의 넓이가 같아요. 예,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요. 성질에 의해서 넓이가 같습니다. 예, 넓이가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을 하나 다시 그려보면, 자, 이렇게 돼요. 예, 그래서 지금 삼각형이 이제 두 개가 생겼는데 한번 볼게요. 자, 이 여기 넓이가 이동한 이 그 CFB와 그다음에 GAB에 대해서요 따져보겠습니다. 살펴볼 거예요. 자, 삼각형 CFB와 삼각형 GAB에서 예, 증명할 게 많아가지고 이제 여기 FB랑 AB 이 두 삼각형에서 요 길이가 똑같죠. 그래서 FB와 AB가 같습니다. 다음에 자, 요 변의 길이와 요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죠? 두 개의 삼각형을 보세요. 그래서 그 BC의 길이와 BG의 길이가 같죠. 그 다음에 각이 생기는데 어떤 각이냐면 지금 요 각이 지금 요 각이 있어요. 삼각형 CFB에서 그죠? 요 각이 있는데 요게 90도 플러스 자, 요만큼이에요. 다음에 삼각형 GAB에서 예, 각을 보시면 요 90도 플러스 이렇게 공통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각 FBC랑 각 ABG가 같아요. 예, 90도 플러스 각 ABC로 같죠. 이렇게 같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CFB와 삼각형 GAB가 합동이에요. SAS 합동이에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넓이가 같죠. 이므로 굳이 이렇게 표현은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지금 넓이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입니다. 넓이가 같아요. 자, 넓이가 같고, 자, 이제 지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디를 이거 해주냐면, 자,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예, 요렇게 삼각형을 그려보면, 자, 삼각형 그 GAB와 삼각형 JGB라고 할까요? 예, JGB가 지금 보시면요, 여기랑 여기랑 평행이에요. 이렇게 평행이죠. 평행이기 때문에 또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이 넓이가 같아요. 예, 평행선의 성질이에요.
자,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넓이가 같기 때문에, 자, 이제 한번 보세요. 그러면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clears throat> AFB로부터 시작했어요. AFB로부터 시작해서 걔가 지금 CFB랑 넓이가 똑같아. 이렇게 넓이가 똑같고, 그죠? CFB로. CFB는 또, 예, AGB랑 GAB랑 넓이가 똑같아. 그래서 CFB에서 GAB로 넓이가 똑같고, 그 GAB가 지금 다시 JGB랑 넓이가 똑같아. 이렇게 된 겁니다. JGB랑 넓이가 똑같아서 결론이 뭐가 나냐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여기 요 절반 삼각형의 넓이랑 똑같다라는 결론까지 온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일단 지우고 여기를 지울게요. 자, 그래서 이제 결론만 다시 칠해보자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 삼각형의 넓이랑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직사각형은 그거의 두 배니까, 그죠? 예, 요 결론적으로 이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라는 건 요 두 직사각형의 넓이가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각형 A, B, F, E와 사각형 두 배 되는 B, J, G, K의 넓이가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이 내용을 기억하시니까요. 그죠? 그 반대편 걸 한번 해볼게요. 반대편 걸요. 자, 무슨 말이냐? 이쪽에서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려요. 예, 또 모양이 바뀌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그대로 그리겠습니다. 자, 이런 직각삼각형, 이런 삼각형이 하나 있죠. 예, 그래서 여기가 평행이기 때문에, 예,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지금 이제 삼각형의 넓이가 이동을 하고요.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요 삼각형하고 합동인 삼각형이 요렇게 형성이 되죠. 예, 이렇게 형성이 되고 마지막으로 그 삼각형이 또 평행선에, 여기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이제, 예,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이고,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돼서, 그죠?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요 요 삼각형의 넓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라는 게 증명이 돼서 결국 이쪽 사각형 전체와 이쪽 사각형 전체가 같다라는 결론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마찬가지로 사각형 그 A, 이게 지금 뭐였지? 잠시만요. 예, A, C, I, D와 예, 사각형 J, K, H, C의 넓이가 같다라는 거죠. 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지금 이 넓이랑 FBAE의 넓이랑 그 BGKJ의 넓이랑 예, 이렇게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사각형 ABFE의 넓이에다가 사각형 ACID의 넓이를 더하면 이게 뭐랑 똑같아지냐면 사각형 BGHC의 넓이와 같아지는 거죠. 예, 그런데 이 정사각형의 넓이의 특징은 그 한 변의 길이의 제곱으로 그 넓이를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그 증명하려는 게 직각삼각형의 그 관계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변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서 끌어내 보면, 자, AB의 제곱은 AB의 제곱, 요 AB의 제곱은, 아이고, 제가 잠깐 잘못했다. AB의 제곱 더하기 예, 요 AC의 제곱, AC의 제곱은 자, 요 BC의 제곱이다. BGHC니까 BC의 제곱이다 라고 끌어낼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제곱은, 그죠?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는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예, 설명이 된 것입니다. 예. 또 제가 이제 한번 살펴보고 이게 또 마음에 안 들면 다시 갱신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제 요것으로 참조하시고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